아침 먹고 가야지. 오늘 아침 메뉴는 로마서 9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부터 8장까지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8장 말미의 내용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질문을 답하고 있습니다. 8장 말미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백성을 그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했습니다. 구약에서 그들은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선택받은 백성을 불신앙한 이유로 도중에 버리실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와 같은 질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여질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자신의 백성을 도중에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 먼저 바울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 누가 참 이스라엘인지를 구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혈통적 후손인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과 복을 받는 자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이 모두 하나님의 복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은 이삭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대상이라 말씀합니다. 혈통적 후손을 참 이스라엘이라 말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야곱과 에서의 예를 듭니다. 그들은 어머니인 리브가의 뱃속에서 잉태된 쌍둥이 형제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태어난 이후 어떤 생각이나 행동의 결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 혹은 미움의 대상으로 결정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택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이 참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인이나 구원은 혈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택된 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선택받고 부르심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행동의 결과로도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행위의 결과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도 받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빠밤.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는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봅시다. 세상 속에서 흔히 경험하는 실패와 좌절, 부정적 비교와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다시 한 번 더 떠올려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충만한 사랑이 오늘을 사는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